안녕하세요. KGM 강북중앙대리점 김용주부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액티언 하이브리드 2월 판매 조건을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 무이자 12개월은 인도금 50% 입금하고 진행합니다. 두 번째 60개월은 인도금 제로에 금리 3.9% 진행하며, 세 번째 72개월은 인도금 제로에 금리 4.9% 진행합니다. 다음은 슬림페이 플랜 잔가 보장 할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잔가 보장 할부를 적절히 이용하시면 월 할부금을 10에서 30만원대까지 낮춰서 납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할부에는 36개월과 60개월이 있으며 36개월은 인도금 20%, 금리 3.9%, 잔가율은 64%에 진행합니다. 60개월은 인도금 제로일 때와 인도금 30%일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으며, 인도금 제로일 때는 금리 4.5%, 잔가율은 50%에 진행하고, 인도금 30%일 때는 금리 3.9%, 잔가율은 50%에 진행합니다. 다음은 타겟 조건으로 타시던 중고차를 당사 중고차 사업팀에 매도하고 신차 출고를 동시에 할 경우 30만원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재구매는 두 대째 10만원, 세 대째 이상은 20만원 할인 가능합니다. 이상 액티언 하이브리드 판매 조건을 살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KGM 강북중앙대리점 김용주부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액티언 2월 판매 조건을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 무이자 12개월은 인도금 50% 입금하고 진행합니다. 두 번째 48개월은 인도금 제로에 금리 3.9% 진행합니다. 세 번째 60개월은 인도금 제로에 금리 4.5% 진행하며, 네 번째 72개월 또한 인도금 제로에 금리 5.3% 진행합니다. 다음은 타겟 조건으로 타시던 중고차를 당사 중고차 사업팀에 매도하고 신차 출고를 동시에 할 경우 30만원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재구매는 두 대째 10만원, 세 대째 이상은 20만원 할인 가능합니다. 이상 액티언 판매 조건을 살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